좀 보여드리면요. 이거는 어떤 건가요?
제 작품은 다 이제 형태가 없는 비구상 작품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건 군산 예기미술관에서 초대전으로 이루어진 그 전시에 쓰여있던 팜플렛이에요. 한지 그리고 숨이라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했거든요.
네. 한지, 그리고 숨.
네, 그리고 네, 숨.
네.
숨은 들숨, 날숨의 그 숨을 말하고 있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이런 작품 하셨고요.
네.
또 다른 것도 하나 또 말씀해 주시고. 그럼 이 안에 있는 것들이 다 그런 테마를 가진 작품들이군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게 외국에서는 좀 추상화와
아, 네네. 추상은 약간의 형태가 이제 약간의 형태가 보이는데 이거 뭐지?
네.
하는 이제 그런 작품을 추상이라고 하고요.
네.
아예 형태가 없어서 뭐 도대체 못 알아보겠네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이제 비구상이라고 하는데 저의 작품은 형태가 아주 없죠.
네. 네.
예, 뭐 동물 같지도 않고 나무 같지도 않은 그런 형태를 이루고 있어서 이제 비구상 작품이라고 해요.
비구상화, 그럼 추상화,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헷갈릴 수 있는데 새로운 용어를 하나 알게 됐네요.
네네. 좀 헷갈리죠?
네, 추상화보다 또 비구상화라는.
네. 네. 네, 네.
그러면 요런 거를 그리실 때는 이게 자연스럽게 생성이, 그러니까 어떤 패턴이라든지 요런 게 약간 의도를 좀 담으시는 건가요? 보통 창작하실 때?
당연하죠. 예, 예.
네.
한지에 그 가금박이라는 그 재료를 사용을 해서 제가 그 숨이라는 주제를 계속 쓰고 있는데요.
네.
제가 숨이라는 것은 어떤 의인화고요.
네.
어떤 액체, 재료, 소재를 가지고 이걸 변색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걸 숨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숨에는 아까 들숨과 날숨 있잖아요. 들어 마시고 내뱉는 거죠. 이게 같이 이루어져야만 우리가 삶을 살잖아요.
네.
처음에는 저희들은 다 건강하잖아요. 숨을 쉬는지를 몰랐어요. 제가 숨을 쉬는지 모르고 살았었는데 어느 날인가 제가 느끼게 돼요. 어떤 이제 계기가 있는데 좀 이야기가 또 길어지죠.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내가 숨이라는 걸로 주제를 잡고 이제 작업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됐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요런 어떤 숨에 관련돼 있는 테마도 있으시고, 그래서 이게 작품집처럼 나와 있는 거죠.
네. 네네네네.
네. 그리고 또 다른 테마도 기억나시는 테마가 있으시면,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 안에 있는 게 테마가 여러 개가 있었나요?
네네, 이거, 예, 예, 예.
<laughs> 네. 이거는, 네, 들숨과 날숨 이렇게, 네.
이거는 한번 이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것도 들숨과 날숨인데 이거는 종이를 한지예요. 한지를 줌치 작업한 건데 줌치는 뭐냐면요. 궁금하실까요? 줌치?
네, 궁금하죠. 준치 생선 하면 생각나는데, <laughs> 네.
네. 아, 준치 아니고요.
네.
줌치예요.
줌치. 네.
줌치라는 건데 이건 뭐 현대인들이 만든 건 아니에요. 줌치의 미음. 예.
네.
현대인들이 만든 건 아니고 원래 조선왕조 실록에 보면 그 줌치 기법이라는 게 있었대요.
네.
뭐냐면 저희들이 그런 말 들어봤잖아요. 갑옷을 그 한지로 만들었다.
음. 아, 그거 얼핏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런 말 얼핏 들어봤죠?
네. 네네.
그런데 이제 현대에 와서 그걸 이제 재현을 해보는 거예요.
음.
그걸 보고 해보는데 종이를 물을 묻혀서 이제 한지를 겹치고 겹치고 또 물을 묻혀서 겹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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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여러 장, 그죠. 네. 그 결도 있어서 약간 결 틀어서 겹치는
맞죠. 그런데 예전에 전쟁터에는 이 갑옷을 입었을 때 쇠도 부족하잖아요.
네.
쇠가 어디 있었겠어요. 그 만드는 과정도 어렵지만 예, 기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그렇죠. 칼도 막아야 되고 창도 막아야 되니까. 음.
그런데 한지는 만들어서 물 묻혀서 붙이고 붙이고 하면 이게 되게 견고해지는 거예요. 거기에 저희는 닥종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닥종이 하면 닭이잖아요.
네. 닭, 아, 닭종이, 닭나무.
나무. 네, 네. 닥나무에 결이 있죠. 나무는 다 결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조직들이 있죠. 그게 겹치고 겹치고 해서 나중에 그걸로 갑옷을 만들었을 때 화살을 쏴도 화살이 뚫지를 못했다라는 게 조선왕조 실록에 나오는데 그걸 재현하는 과정에서 너무 멋있는 작품이 되는 거예요.
네네. 음, 옷을 만들. 음, 네.
현대에서 이거 쓸만한데?
네네.
그러면서 현대인들이 그 기법을 가지고 여러 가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현대 그 공예가나 아니면 한지를 다루시는 분들이 이제 방향성을 많이 틀어서 줌치로 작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네. 그렇게 그러면은 뭔가 한지로 겹쳐서 하는 작업에 관련된 게 어떤 줌치라는 게 되는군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걸 한번 보여주시면 이것도 예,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종이가 여러 장이 겹쳐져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작품이,
이 종이를 이제 제가 제 마음에 제가 요구하는 방향대로 이제 찢었죠.
네.
찢어서 그리고 또 물을 묻혀서 많이 주무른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 보이는 이거는 한 장이 아니라 5장의 지금 종이가 겹쳐서 또 이런 자세히 안 보여요, 여기서는. 그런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그 조직이 넘어가는 게 막 보이거든요.
네.
그런 또 매력이 있어서 작업을 했던.
네. 이런 작품들을 저희가 보려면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이미 다,
네, 작업실에 있고요.
네, 작업실에 있고.
<laughs> 그리고 이제 전시, 개인전 할 때나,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작품, 이 두 점은 아닌데 이거와 유사한 작품이 지금 전시 중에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 전시 중에 있다는 얘기는 전시하면서 누군가가 그 작품이 마음에 들어서 사가실 수도 있는 건가요? 예약을 하시나?
네, 네.
네.
현재 그 한옥마을에 있는 그 교동미술관이 있거든요.
예, 있죠.
교동미술관 1관과 2관이 있는데 저는 지금 2관에서 애원대학교 그 대학원을 나오신 선생님들이 같이 그룹전을 하고 있는데 오늘부터 하고 있어요.
음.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아, 너무 잘 됐네요.
네. 네.
네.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그러면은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고 한옥마을에 가시면은 그 교동아트홀에 가셔서 작품을 보시면은 요런 작품들도 우리 선생님의 최지영 화가 선생님의 작품도 보실 수 있고 또 다른 예술인들의 작품을 보실 수 있는데 사실 요렇게 조금이라도 알고 보면은 재밌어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전혀 모르고 보면은 누가 설명해 주는 거를 듣기도 좀 이렇게 그렇고 해서 좀 그런데 자주 나와 주실 거죠?